천인지귀족풍수 156번째입니다. 효성그룹 조홍제회장 부친묘는 귀씨부A입니다. 여기가 함안군 소재지고요. 여기입니다. 군북역도 여기 있고요. 명관리 산 13-1인데요. 여기 가면은 조부모, 조모, 큰 조모, 둘째 조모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중간 중부가 여기 계십니다. 그럼 여기 가면은 끝에 이제 삼촌이 있고요. 여기는 부모고, 여기는 5대조고, 여기는 17세조가 있습니다. 예. 아까 봤죠? 여기가 이제 친조모 남양홍씨고, 요 조금 옆에 가면은 큰 조모인데, 얘는 전주이신데요. 자식이 없습니다. 자식을 못 낳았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부, 용자, 경자 계시고요. 여기가 이제 19세가 있고요. 요 24세의 5대조입니다. 옛날에 여들 묘들이 있었는데 다 파묘해가 갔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부친, 모친 여러 대 있습니다. 귀씨부A입니다. 여기는 끝에 삼촌 용자, 균자의 가족들입니다. 이 증조모가 재령이씨가 부비입니다. 그러면 그 아버지보다, 아버지는 37년에 졸하고요. 할아버지는 42년에 졸했어요. 어떤 사람은 이 할아버지 묘가 명당이라고 하는데, 할아버지가 아들이 천석군 부자였는데 할아버지가 뭡니까? 살아있을 때 천석군 부자였죠. 그럼 뭡니까? 말이 안 되죠. 생자발복이죠. 이게 논리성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럼 이게 자신이 가짜라는 게 드러나지요. 증조모가 부자였기 때문에 할아버지하고 아버지가 부자였고, 그 기초를 해서 자기 아버지가 또 부애에 되는 건 재벌이 됐죠. 자, 이거는 아버지 비석입니다. 정축년에 자기 뭐 아들들하고 어디 갔어요. 가가지고 하다 그해 7월 16일 날 졸했어요. 37년입니다.